안돼 임마. 썩은, 썩은 거 버려. 그리고 방어. 이거 방어해야 돼. 재고가 충분하지 않아? 그래도 해. 그리고 지금 스칼렛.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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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거야. 이 다 다 다 다 다 탔네. 다 탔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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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없어졌어. 내 모든 것들이. 내가 열심히 쇠를 모았는데. 아니야, 할 수 있어. 겨우 이 정도 가지고. 야, 거품 진압기 진작에 만들걸. 됐어. 이 정도만 해놓으면은 괜찮겠지. 아마도, 아마도 괜찮을 거야. 난 믿어. 에? 너왜 너도 연구하냐? 헐. 너도 연구할 줄 암? 헐. 그건 몰랐는데. 헐. 그리고 지금 우선적으로 필요한 게 쇠잖아. 작업에. 스칼렛 니가 조련은 필요 없잖아 지금. 조리 너 하지마. 재련이 저거지? 아닌데. 이건 뭐라 그러지? 이, 이거 쇠 녹이는 거 이거 뭐라 그러지? 이 재련이냐? 제, 뭐, 뭐라 그러지 지금? 온도는 적합해? 실내 온도 쓰레기인데? 야, 더 낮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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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도로. 야, 바깥 온도 미쳤는데? 다 켜져 있냐? 이거 다 켜고 오네. 바깥 온도 쓰레기네. 십구 도. 됐어, 됐어. 아, 온도 낮추고 있네. 됐다. 문 닫고. 실내 온도, 실내 온도 떨굴려면 어쩔 수 없죠.
주조. 잠깐만. 주조가 없는데. 일단 스칼렛 니가 딴 거를 하지마. 그냥 건설도 하지마. 재배 하지마. 채굴 하지마. 제조 벌목 하지마. 재련 일단 냅둬보자 이거. 재봉 원자재 옷가공 하지마. 다른 애들 시키. 너 해. 너 하지마. 예술 필요 없고 제작 냅둬. 운반 청소 연구 됐어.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누가 하는 거지 이거? 커다란 강철 파편. 이거 옮겨 위치. 재설치. 재설치. 그 다음에 재설치. 재설치. 그리고 여기 안에 어 저장구역을 만들되, 잠깐. 어 저장구역 여기 안에 만들되 여기에 뭘 넣느냐. 미친 보관할 음식을 거기다 보관하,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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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폐기물. 강철 파편. 이외에 다 여기 넣지 마. 시체 넣지 마. 이렇게 해놓으면은 작업 능률이 올라가겠죠. 문제는 지금 스칼렛이 그걸 해야 되는데, 음, 하고 있다. 화물락하기. 어, 어, 운반시키. 운반시키. 지금 쇠를 최대한 빨리 많이 만들어야 돼. 지금 강철 완전, 아, 완전 사라져서 지금 아까 불 나갖고 다 날아가서 지금 삿됐다고. 필수. 그렇지. 화물락하기. 화물락하기. 예? 쥐가죽.
암거래 상인 안 왔는데. 쥐의 복종 필요 없는데. 무기상인 지가 알아 하겠지. 일식 지금 문제 아니야. 지금 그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하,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언제 복구 다 하노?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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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토 할까? 스칼렛은 여드 가서 이, 이것만 해야 돼. 아. <laughs> 스칼렛 일하라, 일하고, 일하라고. <laughs> 일하라고 애들이 여기 다 옮기고 있어. 강철이랑 강철은 다 옮기고 있다고. 스칼렛 자는데. 자고 일어나면 한가득 쌓여있어. 그지 같은. 에? 에? 아. 이쪽으로 오겠지? 그렇네. 잠깐만. 방어기구 없는데. 방어기구가 없다. 총 있고, 청개구리 총 있고. 자, 또 다른 아들 어디 있노? 아, 아, 노예. 일로 가봐. 난소, 일로 가. 육일일. 안에 기드가 있어봐. 그럼 야들이 도와주는 거 아니? 아싸, 지들끼리 싸운다. 개꿀. 됐죠? 육이라 가서 거래를 해봐봐. 쥐 다 팔아. 필요도 없는 거. 사료 필요 없어. 에... 애들 털실을 영 안 쳐주네. 삼십 대는 왜 모이나요? 아니, 딱히 그런 건 아닌데. 돈 팔백 원 있다고. 그냥 놀자고, 놀자고. 노가리나 까면서. 그게 다 안돼. 미안. 왠지 미안하네. 내가 잘못했어. 그럴 수 있지. 목재 내버려두고. 맥주. 아, 안 사 임마. 다 팔아볼까 이거. 연초? 안 팔아 임마. 사이코이드 이미지?
응? 아, 이거 우리가 사는 거야? 아, 맞네. 우리가 사는 거네. 아, 아니다. 파는 거다. 사이코이드 잎. 야, 홉도 다 팔아치워. 쓰도 않는 거지. 홉. 강철. 연엽. 연엽, 야, 야, 다 팔아치워. 아, 사는 거네. 강철, 생약. 가죽. 털실지 가죽. 팔아치워. 늑대 가죽. 팔아치워. 회색 곰 가죽. 팔아치워. 팔지마. 예, 폭탄 쥐 가죽. 팔아치워. 됐다. 이 정도면 되겠네. 됐어. 이게 끔찍한가? 공기 줘, 빨리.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누가 너들 마음대로 여기 앉으라 그랬어? 미쳤어? 이게 되게 머네. 이렇게 한다. 이렇게. 자, 여기 뚫어줘 볼까? 이렇게 싹 일렬로. 여기, 여기 뚫어볼까? 그죠? 뚫어주면은 이 안이 지금 사십 도니까 좀 시원, 시원해지지 않겠나? 바깥은 몇 도인데? 이십칠 도, 삼십 도, 사십 도. 저 키면 사십 도거든. 이것도 파, 이것도 바쁘자. 바쁘고 온도를 좀 최대한 맞춰주자. 일하는데 능률 오르게. 그럼 너들, 야, 야, 야들 지금 할 일 없, 없으니까 여기 쇠 나왔으니까 쇠, 쇠 파고, 쇠 파, 쇠 파, 쇠. 너들 이거 전부 다 해. 이십삼 도, 이십삼 도. 괜찮네. 이렇게 하니까 온도가 좀 맞춰지네.
란소 너 연구 안 하냐? 누가 연구했지? 참개구리. 너 딴 거 하지마. 너 연구만 해. 그리고 음식, 조리, 뉴길이 네가 해. 딴 거 하지마. 사냥도 하지마. 건설, 채굴. 아! 빡! 왔다 빡! 왔다 빡! 에? 에... 건설. 전기. 아, 늦었어. 지금, 지금 전기 해봤자 안 돼. 스칼렛 이외의 모든 아이들이요. 잠깐. 너 무기 있지? 무기 있지? 무기 있지? 저는 뭐야? 어디까지 왔냐, 얘들? 이제 막 오지? 됐어, 됐어. 빨리 모여! 오케이. 참개구리 일로 가고. 너얘 일로 가. 에? 너 잘해라. 올 거야, 좀 있으면. 안 오냐? 야, 너들 안 오세요?